안녕하십니까. 저 마린보이입니다. 어, 제 아시는 지인분들께서 자꾸 낚시 가실 때마다 자꾸 새우에 자꾸 이게 물들이는 거, 그 기존에 보시면 저 땡땡이, 땡땡이라고 있는데 그 제품이 가격도 좀 하고, 그래서 제가 조금 저렴하게 그 뭐 비슷하게 뭐, 뭐 비슷하게 한 사, 오천 원 정도면은 한 요게 이 리터인데 한 사, 오천 원만 드리면 요 한 이 리터 요 피티 분량 요 두 개를 만들 수 있습니다. 두 개를 사, 오천 원이면은. 그래서 오늘은 그 만드는 거 굉장히 쉽거든요. 오늘은 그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리터의 물을 붓고요. 요 제품이 어, 이 보이실려나? 이 제품이 어, 여기 한 이백 그램인데 요게 우리 식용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식용. 이, 이게 먹어도 되거든요. 여기 시중가 보면 이게 이백 그램에 요게 만 원 합니다. 만 원. 이게 보통 한 이 리터 만들면은 이 리터 만들면 한, 한 팔 돈에 일 등분 많이 넣을 필요가 없어요. 이거 향이 강하, 이 자, 이게 자, 그 자연산이기 때문에 이게 향이 강하거든요. 요게. 일단은 요게 삼십 개짜리인데, 어, 지금 현재 요게 열다섯 개 넣, 열다섯 개, 어, 남았네. 열다섯 개를 넣었습니다. 이걸 열다섯, 열다섯 개를.
더 진하게 하고 싶으면은, 더 진하게 하고 싶으면 요거를 더 넣으면 됩니다. 근데 요 충, 요 이 리터에 열다섯 개 넣으면은 열다섯 개만 넣어도 충분하거든요, 요게. 이 상태에서 요 파래가루입니다. 파래가루. 요 두, 요거 두 주금, 두, 손으로 두 번 정도만 하면 충분하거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일반 김인데, 요거는 생으로 넣으면, 생으로 넣으면은 요게 덩어리가 지기 때문에 손을 더 잘 묻고, 이거 한번 구워야 됩니다. 요거. 자, 생김 두 장을 구워 왔거든요. 요거를 그냥 비벼서 가루로 내갖고 이렇게 잘 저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여기 보시면 여기 보일라나? 보이나? 카메라가 어딨지? 여기 있나? 여기 보면 지금 현재로 파래가루, 김가루가 요 안에 지금 수북해 있죠. 저는 조금 파래가루를 조금 많이 넣었는데, 그 뭐, 그 개인 취향에 따라서 많이 넣어도 되고 적게 넣어도 되고, 어차피 향은 강합니다. 이게 요게 저 한두 시간만, 한두 시간만 숙성시키면 향이 엄청 강하거든요. 저는 보통적으로 만들 적에는 그냥, 그냥 김 한 장에다가, 그냥 김 한 장에 요 파래가루를 조금 넣어갖고 미리 이렇게 만들어 놓습니다. 이렇게. 그래갖고 저는 잘 사용 그렇게 많이 하는 편은 아닌데, 그러니까 지인분들이 한 번씩 보, 이제 그, 그런 걸 보면은 그냥 제가 조금씩 이만한 통에 담아가서 가지고 다니는데, 요거를 한 번씩 그냥 제가 드립니다. 이거를.
뭐 조가는 뭐 이걸 자, 이걸 잘 만들었다고 해서 이것 때문에 잡, 잡는, 잡히는 게 아니겠죠. 이게 끝입니다. 이제 이, 이게 끝이거든요. 요렇게 해갖고 냉장실에 한, 한두 시간만 정도 있으면은 향이 골고루 다 퍼지거든요. 이게 향이. 그래서 만들, 그래서 그 후에 한두 시간 숙성시키고 나서 새우, 이게 가크릴인데 새우에다가 제가 이게 지금 미리 만드는, 이게 집에 나, 남아 있는 거거든요. 이게 만들어 놓고. 잘 보이시나요? 이게? 여기 보시면 여기 김가루하고 파래가루가 있거든요. 이게 다 묻어 있거든요. 근데 가크릴도 비싸서 저는 그 일반 밑밥 새우를 사서 그 한, 그거 한 개를 사버리면 이런 가크릴, 가크릴 보통 한 스무 개에서 한 스물다섯 개 정도 나오거든요. 요거. 이 정도 양이면은 뭐 하루, 뭐 하루 한, 한 여섯 시간 정도는 충분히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거, 이, 이 정도면은. 이거는 집이, 이거는 집에서 미리 만들어 놓은 거고요. 요게. 이거는 이제 냉동실에서 넣어 놓거든요. 냉동실에 넣어 놓고, 요거는 한 번씩 이제 가지고 다니는 거고, 이만한 용기에. 잘 보일려나, 햇빛 때문에. 그냥 그렇게 이렇게 해갖고 숙성돼 갖고, 이게 이백오십 리터짜리인데, 이건 좀 커요. 보통 한 뭐 작은 병이 있으면은, 뭐 다이소나 같은 데 가면 뭐 작은 병이 있으면은 한 오십 리터짜리나 한 백 리터짜리 정도? 그런 거 사셔갖고, 뭐 이거 만들으셔갖고 담아갖고, 하루 쓸 양만 담아가지고 가지고 다니시면 돼요. 그래서 이게 그렇게 해갖고 이게 한두 시간 정도 숙성됐다 하면은 새우에다가 어떤 그릇이 있으면은 이런 그릇이나 새우를 넣고 잠방잠방하게 장, 이거 재워 놓으면 됩니다. 재워 놓고 뭐 사람에 따라서 뭐 소금도 넣으셔도 되고 설탕도 넣, 이제 넣으신 분도 있고 있는데, 뭐 글리세린이다. 저는 뭐 굳이 뭐 그는다 해서 뭐 잘, 잘, 잘 잡히는 뭐 그런 것도 모르겠고, 저는 보통 이렇게 만들어 쓰고, 빵가루 미끼에도 혼합할 적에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잠시만요.
자, 이거 빵, 이거는 지금 빵가루거든요. 빵가루에다가 물 대신에 요걸 넣어요. 요거를 잘 저어서 이거 많이 넣을 필요는 없어요. 이거 그냥 이게 물을 먹을 수 있는 만큼만. 뻑뻑하네. 저는 미끼 만들 적에 물을 충분히 주거든요. 보이십니까? 이거 빵가루 만들면 보이나? 지금 파래향은 지금 엄청납니다. 이게 파래향이 엄청 강하거든요. 이게 저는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해갖고 씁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좀 있으면은 숙성되면 이 부풀어, 이제 부풀어 오르거든요. 이 단점이 좋은데, 좋긴 좋은데 단점이 손에 좀 묻어요. 물어도 손에 그 물에 한번 씻어버리면, 물에 씻어버리면 이게, 이게 없어요. 고농축을 하고 싶으면은 저걸 더 넣으시면 되고, 요거 한번 써보니까 요거 이백 그램 한 봉지 있으면은 대략적으로 요거 한 이게 이 리터짜리 요거 한 열 병에서 한 열다섯 병 정도 나와요. 나오고 그 정도 쓰려면은 요거 이백 그램 한 봉지에 뭐 그 사람에 따라서 틀리겠지만은 뭐 고농축을 하고 싶다 하면은 요 이 리터 한 병에 요거 이게 서른 개 들어가 있는데 요게 천육백 원에 천육백오십 원이에요. 천육백오십 원에 서른 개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더 진하게 고농축을 하고 싶으면은 요 이 리터, 이게 지금 이 리터인데 이 리터에 이게 서른 개를 다 넣으셔도 돼요. 그럼 기호에 따라서 넣으시면 되고, 저는 뭐 굳이 이거 잘 쓰지도 않은 거고, 이거 만들었어도 이거 지금 만들어 놔도 이것도 내 지인들 줄 거예요.
저는 뭐 지금 잘 안 쓰기 때문에 하도 낚시를 해도 저는 돈 안 들이고 생활 낚시 위주로 하기 때문에 돈이 아까워가 그 돈 일, 이천 원도 낚시를 자주 다니다 보면은 돈이 많이 아까워요. 그래서 뭐 저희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 다 만들 수도 있고 만들어 쓰고 그게 귀찮아서 잘 안 만들어요. 그냥 이렇게 해갖고 재워놓고 이게 만약에 숙성을 시켰다면 다시 빈병에다가 깔때기가 없어. 예? 너무 커. 요 빈병에다가 이렇게 해갖고 이게 넣으시면 돼요. 이렇게. 너무 많이, 너무 많이 넣었더면, 파래를 너무 많이 넣었더면 덩어리까지 찌, 찌끄러기가. 자, 이렇게 하셔갖고 냉동실에 넣어 놓으시면 돼요. 이거 사용하실 때만큼 조금씩 이제 녹여서 사용하시든지, 아니면은 이런 작은 통 같은 거 있으면 작은 통, 다이소 가면 뭐 두 개, 뭐 두 개 들어가 있는 거 천원도 하고 그랬는데 그런 통을 구하셔갖고 사용할 만큼만 담아서 낚시하실 적에 가지고 다니셔도 되고, 그리고 본인 취향에 맞게 하시면 되거든요. 저는 지금 냉장고 들어갈, 들어갈 자리도 없고 해서 요거 오늘 만든 거는, 만든 거는 제 아시는 분들 먼저 댓글 다 하시면은 요거를, 이거를 드리겠습니다. 이거를 모르시는 분들은 만들, 만날 길이 없으니까 아시는 분들 중에서 두 분을 선택해서 요거 한 병 한 병씩 드리겠습니다. 한 병 한 병 두 개. 어차피 지금 요거를 나 저는 안 쓰기 때문에 요거를, 요거 두 개, 요거를 치워야 되거든요. 요거를 제가 더위에 약해서 냉동실에, 냉동실에 그 뭐든지 다 얼려 먹습니다, 저는. 그래서 냉동, 냉동실에 너무 공간이 협소해서 이걸 빨리 비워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이거는 제가 쓸 거고, 두 분 선택해서 아시는 분 중에 두 분은 먼저 누구든지 두 분만 댓글 다시면, 아, 그 달라 하시면은 요거 한 분, 한 분 드리겠습니다. 근데 이게 더 좋아요, 이게. 이게는 진짜 고농축, 이거는 진짜 고농축이 고농축. 이렇게 하면 이제 이 만드는 거, 이제 만드는 거 끝났거든요. 간단하죠? 이거 아까워서. 기존 파는 것보다 이게 향이 한 두 배 정도, 두 배, 두세 배? 두세 배 정도 향이 더 강해요, 이게. 몰라, 파래가 뭐, 파래가 이제 좋은 건지. 이걸 내가 밥에, 밥에 비벼 먹어봤거든요. 이게 맛있어요, 이것도. 그래서 저는 육식주의자라서 이거 잘 안 먹거든요, 이런 거. 풀떼기는. 이거 한번 만들었더니 이게 전쟁터가 돼버려요.
자, 이제 이 영상으로 해갖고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뭐 도움이 되실지 모르겠지만은 한번 그냥 여유, 시간적 여유가 되신다면 한번 집에서 한번 만들어 보세요. 이게 뭐 이 리터면은 그 가격하고 비교를 해버리면 차이가 엄청나기 때문에 뭐 물, 물들여, 그러니까 물들인 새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만들어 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경제적인 면에서 엄청 싸게 치니까. 이상 이거 영상 마치겠습니다.